쾌재 있었어?
네.
자, 중2입니다. 3학년 1학기 개념 플러스 유형 개념편입니다. 아, 유형편입니다.
안 적었다.
뭐?
2장 뭐시.
1장. 제곱근과 실수. 왜 빠뜨려?
깜빡했어요.
자, 24페이지 8번부터 가겠습니다. 24페이지 8번이 뭐냐? 가보자. 24페이지 오답 정확하게 자기 걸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3분의 루트 2 분의 루트 3, 얘를 뭐라고 하자? 루트 A라 하자 그랬습니다. 루트 A 얼마인 거 볼까요? 자, 유리화 들어가겠죠? 3 루트 2. 야, 이놈을요, 루트 A니까 A를 알아야 되는 거지. 한 거는 속에 같이 집어넣어야 되는 거지. 맞나요? 안 그러면은 변변 제곱 때려도 되겠네. 그러면 되겠네. 3 루트 2 분의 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B를 2 루트 5분의 루트 2 이렇게 줬습니다. 그래 놓고 6A 플러스 10B 요 값을 잡아내랍니다. AB는 유리수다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얘들아, 3은 3이야. 그지? 3은 3이야. 그러면 제곱 제곱 때려도 이걸 무조건 성립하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제곱 때려버리세요. 자, 제곱 때리면 어떻게 되죠? 요놈의 제곱하면 속의 거 솔라당 A 이렇게 되겠죠. 루트 A에 얘를 제곱을 때리면 속의 게 솔라당 이렇게 되어지는 거야. 그 속의 제곱은 절대값 이렇게 되어지는 거고, 그럼 얘 제곱 때려버리면 얼마 되죠? 얘는 9 되고요. 루트 2의 제곱은 2 되고요. 루트 3의 제곱은 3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약분 약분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A라는 놈은 얼마가 나오니? 6분의 1 이렇게 나와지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루트 B를 제곱하니까 속의 게 솔라당입니다. 얘 제곱하면 4가 되고요. 얘를 제곱하면 5가 되고요. 얘를 제곱하면 2가 돼서 약분 약분 하니까 B라는 놈은 얼마? 10분의 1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6A 하니까 6분의 1 들어가는 게 1이고 10B 하니까 10분의 1 들어가니까 1이 돼서 1 더하기 1은 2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27페이지 13번으로 갑니다. 27페이지에 13번은 뭐를 또 우리한테 요구하는가 볼까요? 13번.
금요일 날 이제 선물이 주어집니다.
벌써요?
시험
다 아시나요?
네.
시험 대비책
예!
아, 아니, 아니.
아, 그거 준다고 안 깜.
시험 대비책 아니에요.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우리 빨리 친다.
아, 4월.
21일이래?
응?
어?
저희 17일인데요?
우리 16, 17?
4월 21일.
아니, 저희
20일이라고 날라왔던데?
사직여중이요?
사여 중.
아, 그거 치고 수학여행인데.
너 벌써 수학여행 가나?
다녀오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laughs> 우와, 너 벌써 수학여행 가나? 너는 언제 가나?
우리는 안 간다는 소리가 돌고 있어요.
간다. 27페이지 13번. 자, 정사각형이 있답니다. 정사각형. 조금 전에 한 거죠. 이런 정사각형의 면적이 얼마라 그래서 면적이 얼마 96인 정사각형이 있답니다. 한 변의 길이는 넓이가 6파이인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몇 배냐 그랬습니다. 요 원이 또 있답니다. 요 원에는 원의 생명은 반지름이죠. 반지름 R가 있는데 얘의 면적이 또 얼마랍니까? 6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한 변의 길이 X는 요 반지름 길이 뭐 원의 반지름 길이 R의 몇 배냐 그랬습니다. X는 R의 몇 배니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럼 네모 잡아내려면 뭐 해주면 되노? 나누기 R에서 X 나누기 R은 얼마니? 이걸 물어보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한 변의 길이 X는요, 얼마? 조금 전에 했죠? X제곱이 96이라 그랬죠? 면적은 한 변의 제곱. 그래서 X는 얼마 나옵니까? 길이니까 플러스만 되고, 루트 96은 얼마? 96은 얼마죠?
4루트
4 곱하기 96은 4 곱하기 얼마죠? 24가 되죠. 얘가 또 4 곱하기 6이 되죠. 된다. 16 곱하기 6이네요. 얘가 16 곱하기 6. 그래서 x는 얼마? 4루트 6 이렇게 되어지고, 여기까지 됐니? 그리고 원의 면적은요, 파이 r 제곱이죠. 파이 r 제곱이 6파이다 이래 된 거죠. 됐습니까? 그럼 파이 파이 없어지죠. 그리고 제곱 넘어가니까 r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6인데 길이니까 양수만 돼야 돼서 루트 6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x는 r의 몇 배냐? 그러니까 r 루트 6분의 얼마 x 4 루트 6 해서 약분 약분 되어지죠. 그래서 뭐 저 한 변의 길이는 요 반지름의 몇 배다? 4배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대로 공식에 쳐넣어 주시고요. 30 아니다 15번. 27페이지에 15번입니다. 15번. 원기둥의 전개도네요. 원기둥의 전개도입니다. 이런 원기둥이 있었겠지.
됐니? 요 놈을 이제 전개도를 그려보니까 이렇게 되어진다 이거죠. 이렇게 되어진답니다. 이렇게 밑면이 이렇게 이렇게 붙게 되겠죠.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이때 부피를 좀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얘가 뭐죠, 얘들아? 얘 길이는 뭐하고 같니? 원주랑 같은 거죠. 원주랑 같은 겁니다. 자, 원주는 지름 곱하기 3.14, 지름 곱하기 파이죠. 10루트 2파이라고 하고요. 얘 높이가요, 3루트 10이랍니다. 그러면은 얘가 3루트 10이다 이거지. 그리고 요 반지름만 알아내면은 요놈의 부피를 우리가 구할 수 있죠. 됐습니까? 부피는 어떻게 구합니까? 부피는요, 밑면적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3루트 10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서 이제 R만 잡아내면 되죠. 요 반지름 R 됐습니까? 원주는 2파이 R이죠. 2파이 R. 얘 값이 10루트 2다, 2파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빠이빠이 약분되고요. 얼마? 2 약분하니까 얼마? 반지름은 얼마? 5루트 2다 이거지. 졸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얼마? 파이에 얼마? 5 루트 2의 제곱에 그 곱하기 3 루트 10이야 이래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25 곱하기 2 하니까 50에다가 3을 곱하니까 150이죠. 150 루트 10 파이 이렇게 부피가 만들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어렵나요? 아니죠. 그 다음 갑니다. 34페이지에 2번으로 갑니다. <clears throat> 34페이지입니다. 34페이지에 2번. 수유선 위에 한 변의 길이가 1인 두 정사각형을 그렸다 그랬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1짜리인 두 정사각형을 이따위로 그려놨답니다. 됐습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고요. 얘는 1이고 2다 그랬습니다. 됐습니까? 그래놓고 얼마 PAA 뭐 당연하게 같겠지. 요렇게 되어지고 이놈을 A점이라 했고요. 됐습니까? A점을 A라고 했습니다. 대응하는 놈을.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 놈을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얘를 B점이라 하면서 요 놈의 뭐 좌표를 B라고 할 때 2A-B 값은 얼마니? 하고 물어봤습니다. 끝났습니까? 한 변의 길이가 1짜리 정사각형이니까 얘가 루트 2죠. 그러면은 A는 얼마입니까? 불러주세요.
중심이 얼마? 마이너스 2. 어느 쪽? 왼쪽. 어느 만큼? 루트 2만큼. 이렇게 되어지죠. 자, B점은요? B점은 중심 어디? 여기죠? 1이죠? 1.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어느 만큼? 루트 2만큼, 루트 2만큼, 루트 2만큼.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2a 하니까 두 배 하면 얼마 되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고, 마이너스의 b 값이 얼마죠? 1 플러스 루트 2 가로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하니까 마이너스 5가 되고, 마이너스 2 루트 2에다가 마이너스 루트 2 하니까 마이너스 3 루트 2 이렇게 나와지는 거죠. 누구야 이거 질문? 누구야? 손들어! 아닙니다. 샘뚱이었으면 죽었다. <laughs> 그자 윤미는 쌤한테 직접 수업을 못 듣고 동영상으로 지금 만들어 가고 있는데 어떠노? 괜찮나? 할만하나? 좋다. 35페이지입니다. 10번, 13번이네요. 35페이지. 10번부터 출발. 10번이 뭐냐? 자, 지수법칙 다 알고 있죠? AN성, B의 N성은 얼마? A 곱하기 B의 N성, 얘를 이용해 먹어. 이랬습니다. 출발합니다. 루트 3 마이너스 2에 얼마? 루트 3 플러스 2에 몇 성? 4성, 4성 끝났니? 끝났어요? 4성, 4성 묶어내줄 수 있다, 그지? 그러면 얼마? 루트 3 마이너스 2, 루트 3 플러스 2 합차가 보이나, 우리 눈깔에? 그래서 앞에 그 제곱하니까 3이고 마이너스 뒤에 그 제곱하니까 4가 되고 요놈의 4승이 되니까 마이너스 1의 4승은 얼마다? 1이다. 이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누구 질문? 1은 13번 갑니다. 왜 고함을 지르지? 잠 안 오거든. 자, 갑니다. 13번. 3 마이너스, 어제 개평법 숙제 낸 거 있잖아.
거기 오답.
검사신 아니에요?
근데 내가 답을 모르거든. <laughs> 2 마이너스 3 루트 2. 됐습니까? 얘가 뭐가 되래? 유리수가 되는 유리수 A 값을 잡아내랍니다. A 유리수 이랬습니다. 얘들아, 유리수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유리수 없는 거 더하기 유리수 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야 되죠. 됐나? 얘를 뭐라고 하지? 루트 2가 없는 요를 선생님은 유리수부라고 할 거야. 알겠지? 루트 2에 곱해져 있는 얘를 갖다가 얘를 무리수부라 할 거야. 수학에는 이런 말 없다. 선생님이 지은 거다. 알겠죠? 우리끼리는 요거 쓰자. 알겠니?
왜 부예요, 근데?
아, 나중에 복소수 가면 여기 뭐 실수부, 허수부 이래 하거든. 그거 본 따가지고 하자고. 됐냐? 우리끼리 다 어디 나와가지고 유리수부라 하는데 그런 게 어디 있노 한다고 싸우지 말고. 알겠지? 우리끼리 루트 없는 거, 루트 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얘가 뭐가 되려면은 유리수가 되려면은 얘가 뭐 루트 있어 없어? 없어. 돼서 얘 루트 있어 없어? 없어. 루트 요거밖에 없어. 여기는 유리수야. 유리수야. 그러면은 얘가 유리수 되려면 얘를 없애줘야 되지. 얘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뭐니? 얘가 0 이거밖에 없죠. 이해됐습니까? 얘가 0 돼야지 얘가 없어져가지고 얘 유리수부니까 유리수가 되어질 겁니다. 식정리 어떻게 하는 거 알겠죠? 무리수 상등도 아직 안 가르쳐줬구나. 개념 하나 더 해야 되겠네. 자, 그래서 정리합니다. 얘부터 앞에 거 제곱 9, 뒤에 거 제곱 플러스 되죠? 8. 그리고 두 배에 돌아라니까 12 루트 2가 되죠? 플러스 2a 마이너스 3a의 루트 2 되죠? 그러면 루트 2 없는 것들 9, 요거 9 더하기 8은 17이죠? 17 그리고 플러스 2a 그리고 요거 유리수 뭐야 루트 2 있죠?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묶어내도 되고 마이너스 12 요거 마이너스 묶어내니까 플러스 3a가 되고 루트 2 이렇게 되잖아. 얘가 유리수 되라며 유리수가 되려면은 됐니? 얘가 0 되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a가 유리수라 했지. A 유리수라 했으니까 여기서는 루트 없어. 여기도 루트 없거든. 그럼 얘를 없애려면 0밖에 없어. 할 수 있겠냐? 그래서 3a는 마이너스 12가 돼야 되니까 a는 얼마 되고 마이너스 4가 되고 a 값만 구해라 하면 이래 되는데 그때의 유리수를 또 구해라 라고 출제자가 뭐 요구할 수도 있어. 그때의 유리수는 얼마고 여기다가 뭐 마이너스 4를 쳐놓은 얼마? 12에서 17에서 8을 뺀 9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할 수 있겠나? 가능해? 준비되나? 오케이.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 갑니다. <coughs> 몇 종류?
36쪽 8.
8번 하나?
네.
36P입니다. 36P 몇 번요? 8번. 자, 잘 보세요. 8번 별표 치시고요. 아주 많이 나옵니다, 얘는. 자, large fx를 뭐라고 했느냐면은, 루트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해줬어. 그래놓고 문제 좀 보세요, 얘들아. 문제 좀 봐.
Fx가 아니고 fx분의 1 이렇게 나오죠. Fx분의 1 이렇게 나오고 fx분의 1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디까지냐면은 쪼종종종 f 24분의 1 이까지입니다. 이 값을 구해랍니다. 어떻게 만들어요? 식을요. 이런 형태로 빨리 만들어 버리세요. 이거는 중간과정이 다 없어지는 놈들입니다. 알겠습니까? F 100분의 1 뭐 이렇게도 나아질 수 있겠지. 갑니다. 그래서 얘를 빨리 fx분의 1로 딱 만들어 버리세요. 이런 꼬라지로요. 그래야 x에 1 쳐넣어주면 되잖아요. 됐습니까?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1은 뭐 더하기니까 자리 바꿔서 이렇게 나타내도 되죠. 루트 x 분의 1 이렇게 나타내도 되나요? 됐습니까? 그래서 유리화 때려야 되죠. 그럼 식이 정리가 됩니다. 잘 봐놓도록 하세요. 자기 걸로 만들어 주세요. 잊어버릴만 하면 나옵니다. 계속 나와질 거니까. 됐나요? 분모 얼마 됩니까? 분모 앞에 거 제곱 x 플러스 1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x분의 분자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 요 따위가 생겨서 분모가 1이니까 뭐 fx분의 1이라는 놈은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 이렇게 되어지는 놈입니다. 이제 숫자 쳐넣어주면 됩니다. 여기다 1 쳐넣으면은요, 여기에 1 쳐넣으면 되죠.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이 될 겁니다. 됐습니까? 1 쳐넣겠습니다. 그러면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1이 됩니다. 플러스 루트 1은 1하고 같아! 웃어. 2를 쳐넣어보세요. 2를 쳐넣으니까 어떻게 되니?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죠. 3을 쳐넣어보세요. 그러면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3이 됩니다. 뭔가 느꼈습니까? 뭐, 느꼈나요? 쪼종종종. 얼마? 여기는요, 24를 쳐넣으니까 루트 25 마이너스 루트 24가 되죠. 느꼈나요? 느꼈습니까? 앞에 거 앞에 거하고 뒤에 거 뒤에 거가 없어집니다. 앞에 거 앞에 거하고 뒤에 거 뒤에 거가 없어집니다. 앞에 거 앞에 거하고 뒤에 거 뒤에 게 다 없어요. 쫙 다 없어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앞에 남는 거 얼마 남죠? 마이너스 1 남고 뒤에 남는 거 얼마 남죠? 루트 25, 5가 남죠? 결과는 얼마입니까? 4 이래 남. 알겠습니까? 형태를 자 fx분의 1 해놓고 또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이렇게도 줄 거야. 그러면은 뭐 빨리 역수 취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버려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식의 형태로 빨리 만들어준다는 거. 알았냐? 알아서 겁나지? 자세 겁나지? 어이, 션뚱. 그만 나나? 37페이지입니다.
37페이지요. 다 이해되고 있죠? 지금 선생님 설명하는 거. 9번 셈만 이해되나? 자, x값이요. x값은 x는 얼마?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분의 3일 때 얼마? x분의 1 빼기 x의 값은 얼마니? 그랬습니다. 뭐 해주면 되노? x분의 1 구하고 x 구해주면 될까, 아이가? x 빨리 구해봐라. 유리화 해라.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 얼마? 루트 2 플러스 루트 5 분의 3의 분자에도 루트 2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곱하겠지. 자, 앞에 거 제곱 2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5분의 3에 루트 2 플러스 루트 5 하니까 얘 값이 얼마죠? 마이너스 3이 되나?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1이 남나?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되어지겠지. <clears throat> 자, x분의 1은 얼마입니까? x분의 1은 역수죠. 역수 얼마? 3분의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입니다. 됐습니까? 그냥 쳐놓으세요. x분의 1이 얼마라고? 3분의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고요. 마이너스 x값이 얼마라고요? x값은 아이고, 통분 안 해도 됐네. 예, 하자. 얼마? 마이너스 x값은요. x 요걸 빼주면은 부호 다 바뀌죠? 플러스 루트 2 플러스 루트 5 이렇게 되어지겠죠. 됐습니까? 통분하세요. 3분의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5고 얘는 얼마? 3분의 했으니까 3개씩 3개씩 이렇게 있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얼마입니까? 3분의 루트 2는요 4개죠? 3. 루트 3은요 2개 남죠? 2루로. 이거 왜 질문일까? 누구 질문? 됐나요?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 16번. 이런 대수 문제는요 가지고 놀아야 돼요. 자, 합과 곱이 나왔습니다. 뭐죠? 변형식이죠. 16번요. x 플러스 y 합이 4이고 곱이 얼마죠? 2다. 이래 나오면서 <coughs> 뭐 해야 됐니? 루트 x 루트 y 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이렇게 되어졌네. 됐습니까? 갑니다. 뭐 해라? 유리화 해라 이거죠. 갑니다. 루트 x 플러스 루트 y. 자, 얼마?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그러면 분자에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에다가 얘를 똑같은 거 곱하니까 제곱 이래 되어지겠지. 이해됐습니까? <coughs> 그럼 얼마죠? 얼마입니까?
뭐가 이상한. 자, 얼마? 앞에 거 제곱 x, 뒤에 거 제곱 y, 마이너스 y. 분의 얼마? 앞에 거 제곱 x, 뒤에 거 제곱 y, 그리고 두 배에 돌아가니까 마이너스 2 루트 x, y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뭐 잡아내야 되죠? x 마이너스 y 잡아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변형식에서 다 배웠죠. 얘들아, 합이 양수고 곱이 양수면 어떻게 되죠? 각각은 뭐죠? 어? 양수죠? X양, Y양입니다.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인데 그냥 이래 하지 맙시다. 더 더러워요. 자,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이번에 이래 합시다. 이거 너무 변변 제곱 때려버리세요. 그러니까 나중에 제곱 넘겨버리면 끝나는 거죠. 이해됐나? 무슨 말인가 알아듣나? 제곱 때려봐. 얼마야? 불러. 분모 제곱해봐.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똑같네. 아이. 두 배의 루트 XY. 자, 얼마? 앞에 거 제곱 X, 뒤에 거 제곱 Y, 그리고 마이너스 두 배의 루트 XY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됐습니까? 아, 그러면 차 필요 없죠, 일단은. 그래서 X 더하기 Y가 얼마? 4 더하기 얘가 2 루트 2, 4 <coughs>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얼마 보여? 2로 약분해버리자. 2로 약분해버리니까 2 플러스 루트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어지겠죠. 그래서 얘 유리화 해버리자. 2 마이너스 루트 2 요거 제곱 때려버리니까 얼마 되어지니? 앞에 거 제곱 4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2분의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그리고 두 배에 돌아가니까 마이너스 얼마? 4 루트 2 요래 되니 안 되니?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분모 얼마? 2분의 여기는 6 마이너스 4 루트 2 여기까지 됐나? 그래서 얼마? 2로 나눠버리면 얼마 되니? 아, 이거는 뭐 루트가 나오는데. 이러면 이중근호 안 배웠잖아요. 쌤한테. 이중근호 베껴야 되네. 이러면 안 되네. 이중근호는 조금 이따가 가르쳐 줄 건데 이중근호는 이러면 안 된다. 너한테는 지금. 얘가 봐봐. 얘가 약분하면 얼마 나오니? 불러줘. 불러줘. 저놈의 제곱은 얘 약분하면 얼마? 3 마이너스 얼마? 2 루트 2가 됐어. 제곱 넘어가니까 뭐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속에 뭐 루트가 이렇게 탄생하니 안 하니? 루트 속에 루트가 있니 없니? 맞나요? 제곱 넘어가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가 생기니까 이렇게 루트 속에 루트를 이중근호라 그래요. 이중근호. 요거 좀 이따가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지 맙시다. 아까처럼 가야 되겠다. 다시 간다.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어. 나중에 이중번호를 갖다가 배우고 난 다음에는 이중번호 풀어내는 거 배우고 나면은 그냥 지금처럼 해가 제곱 넘겨도 되는 거야. 자, 다시 갑니다. 유리화 들어가겠습니다. 루트 x 플러스 루트 y 그리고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 분의 루트 x 마이너스 루트 y를 똑같이 분모 분자에 곱하면 분자는 제곱이 되어지는 거죠. 갑니다. 그래서 앞에 거 제곱, 그 속에 거 솔라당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속에 거 솔라당 그리고 앞에 거 제곱 더하기 뒤에 거 제곱 마이너스 2배의 루트 x, y 이렇게 되어지는 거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 우리 어떻게 구하래서? 합이 주고 차를 구해라면 우리 어떻게 구하랬니? 김희주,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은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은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 어떻게 구하랬노? 어? 어떻게 구하랬노? 이봐라, 개념 하나도 못 가지고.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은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면 어떻게 구하라더노, 원장 선생님이? 그만해. 자식아, 어? 공부 똑바로 안 해놓을래? 어? 제곱하여 구한다 그랬잖아요. 어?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 합이 주어지고 차를 구해라 하면은 제곱해가 이꼴로 놓으라고 했니 안 했니? 이놈의 자식들만 앞에 그 제곱 뒤에 그 제곱 똑같나? 두 배 돌아라 마이너스 2개, 두 배 돌아라 플러스 2개. 그래서 마이너스 4개가 있으면은 좌우변이 같아지나 안 같아지나? 변형식에서 다 배운 거니 그거 다 까먹고 있냐? 그래서 얼마? 16 마이너스 얘가 얘니까 8. 그래서 얼마? 얘는 8 다섯. 그래서 x의 마이너스 y 값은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8이니까 4 루트 2죠. 아, 4 곱하기 2니까 2 루트 2 이렇게. <coughs> 됐습니까? 그래서 x 마이너스 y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X 더하기 y는 4 마이너스 얘가 얼마? 2 루트 2 이렇게 되어지나요? 됐습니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버리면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됐습니까? 앞으로 뺐다. 플러스 마이너스 앞으로 빼버리고. 그 다음에 약분하자. 약분하니까 얼마 나오니? 얼마? 2. 그리고 루트 2분의 루트 2분의 약분하면 얼마 남아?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되어지나요? 됐나요? 그러면은 뭐 답이 틀리게 나오노. 아, 맞나? 그러면은 유리화하면 어떻게 되노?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가 되어져?
유리화하면은 2분의 얘는 2루트 2 마이너스 얘가 2 이래 되니 안 되니? 맞아? 그래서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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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얼마가 되니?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 마이너스 1인데 그런데 얘 아이고 이게 있네. 에이, 문제 조건에 여기 있다 얘들아. 에이, 미안해. X가 y보다 더 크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y 값은 뭐가 되죠? X 마이너스 y 값은 x가 y보다 더 크니까 양수가 되어집니다. 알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 한번 없애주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갈게요. 자, 그래서 x가 y보다 더 크니까 얘가 2루트 2, 뭐 양수가 되어지고, 그래서 2로 약분하니까 루트 2분의 2 마이너스 루트 2. 오케이? 됐습니까? 그래서 다시 유리화하니까 얼마 된다고? 2분의 2 루트 2 마이너스 얼마? 얼마? 2. 그래서 2로 약분하니까 이 결과는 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지죠. 하시겠습니까? 여기까지가?
네.